앞으로 부동산 경기가 어떨까 이런 생각을 굉장히 많이들 하시거든요. 어떻게 보세요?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부동산 가격은 오른다고 생각을 해요.
아, 그래요.
그리고 또 여기 보면 지금 뭐 주 정부에서 지금 그 돈을 풀고 있잖아요. Small business 같은 경우는 PPP 그리고 unemployment benefits 그런 거를 계속 풀고 있기 때문에 아마도 인플레이션 물가 상승이 올 거예요. 지금 새 집들 지금 집을 지금 보여드리고 손님들이 살고 계시는데 지금 매달 지금 가격이 올라가고 있어요. 2008년도 서브프라임 모기지하고 그때하고 지금은 상황이 틀려요.
아, 그래요.
그때는 은행에서 막 돈을, 그러니까 묻지 마. 그냥 막 대출을 해줬거든요. 지금은 은행에, 지금 그러니까는 팬데믹 오기 전에 은행에서도 서류 까다롭게 봤어요. 그냥 서로 막 주지 않았어요. 그러다가 지금 이렇게 됐지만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는 암만 해도 어떤 물건들을 갖고 있는 게 좋으실 거예요.
아, 그래요.
그리고 특히 지금 30년 고정 금리가 3.125, 3.25 그 정도 되거든요. 그리고 15년 금리는 2.75예요. 능력이 되시는 분들은 집을 구입하시는 게 좋으실 거예요.
네. 아,
그러니까는 뭐 3.5 FHA loan 그렇게 막 힘들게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그런 경우는 또 집 가격이 내려갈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은 깡통 주택이라는 게 또 생길 수도 있죠. 근데 제 말씀은 그런 분들, 자격이 되시는 분들 2.75, 3.125 정도 그 금리를 받으실 수 있으시면 받으시면 좋고, 아니면 20% 다운하시면 제일 안정되고 그러니까 손님의 입장에서는 제일 좋은 상품을 고르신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요.
예, 그래서 지금 현재는 마켓은 seller's market도 아니고 buyer's market도 아니에요. 지금은 fair market. Seller는 팔기 위해서 내놓았고 fair market, 그리고 바이어도 금리가 저금리이기 때문에 능력이 돼서 사기 때문에 서로가 지금은 윈윈 한다고 저는 생각해요.
리모델링을 좀 해서 이렇게 되파시는 분들도 있으실 테고요. 아니면 또 렌트를 주고 싶으신 분들도 계실 텐데.
Fixed cost, 그러니까는 고정 비용이 없는 곳을 사셔야 돼요. 그러니까 한국 분들은 아, 나는 집 관리하는 거 싫어. 타운하우스 좋아. 이렇게 콘도미니엄 좋아 라고 말씀하시는데 타운하우스나 컨도미니엄 같은 경우는 HOA가 있어요.
아, 그렇죠.
그래서 고정 그 비용이 있기 때문에 그거는 벌써 주인한테는 마이너스잖아요. 그래서 그런 rental property, 렌트 임대업을 하시는 분들은 우선은 HOA 없는 곳으로 가는 게 제일 좋으실 거예요.
아, 그래요? 그것도 생각을 못했네요.
Go back to basic, location. 부동산은 location이에요. 그래서 만약에 flip을 하신다 그러면은 285, 85 그런 가까운 곳, in and out, access가 편한 곳으로 가시면 별로 손해 안 보실 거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지금 렌트는 주인이 그냥 부르면 부르는 게 가격이에요.
렌트가 그래요?
Yes. 아, 세입자들이 지금 속 썩이지 않나요? 지금 경기 팬데믹 때문에. 안 그렇습니다.
그래요?
Yes. 잘 내고 있습니다.
아, 렌트비가 잘 안 나올까 봐 그것도 많이 걱정을 했는데 그렇지가 않고.
안 그래요. 안 그래요. 그리고 렌트 같은 경우는 내가 살려고 하는 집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비싼 집을 살 필요도 없으시고요.
Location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하셨잖아요. 요즘 많이 뜨는 지역은 어디인가요?
저 개인적으로는 저는 아틀란타 다운타운을 좋아해요.
아, 그래요.
지금 암만 해도 지금 조지아 텍 그 근처로 지금 다 지금 콘도미니엄 뭐 지금 큰 builder들 developer들이 지금 다 사인하고 지금 있어서 그래서 개인적으로 저는 할 수 있다면 아틀란타 다운타운에 투자하시는 것도 괜찮으실 거예요.
네.
다 지금 조지아가 지금 살기 좋은 곳 마케팅을 정말 잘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타주에서 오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WinWin Realty broker 송미숙입니다. 부동산 20년 차고요. 전문으로 하는 것은 passive income, 임대 수입. 지금 제가 40채 property를 관리를 하고 있고요. 지금 팬데믹으로 인해서 많은 분들이 렌트 지금 잘 받고 있느냐고 물어보는데 지금 속 썩이는 사람들 아무도 없습니다. 주택을 구입하거나 아니면 렌트 수입을 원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연락 주세요. 그러면 제가 성심껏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